구독 누르셨습니까?
오, 많다. 아까보다 더 많은데? 6팀?
재밌겠다. 신난다 벌써.
6팀?
응, 6팀 정도 되는 것 같아.
띠용?
<clears throat> 스스디 굿보유. 난 알고 있지. 네가 2층으로 도망갔다는 사실.
미친 타이가맨.
미안하다. 오케이. 미안해. 어쩔 수 없었어. 나도 살아야지.
타이가맨이 다 죽인다. 나 무서워.
어디 도움?
아니, 그냥 무서워. 운영자님들 버그 있어요.
어? 운영자님들 여기서 왜 찾아?
형 배그 파트너잖아. 뭐지? 원래 줌하고 뛰는 속도가 이렇게 빨랐나?
우지 아니야 우지?
아, 우지네.
님들 기준 동쪽에 그 아파트 기준 동쪽. 노면이 깬 거지.
카지노에서도 오지게 깨고 부수거든.
경기장 피 터지게 싸운다.
아, 첫 발을 신중하게 쏠걸. 맞출 수 있었는데.
내 쪽에 사운드가 들리는데 얘가 들어온 건지 옆에 우리 팀인지.
님 뒷동네에서 한 명 뛰어다니는 건 보이네 여기서.
경기장 3층 싸우는 중. 아, 저 개맛있겠다. 못 깼다.
아, 4배율 너무 안 좋아.
사별 생긴 게 좋아요. 생긴 게. AK는 이걸로 갈아타야지.
노민이구나. 제 쪽 카지노는 들어온 놈 한 명도 없어요. 들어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는데.
주유소 쪽도 싸운다.
주소 하나 기절.
아, 저쪽 보급도 떨어지네, 뒤로. 주유소 붙어야 되겠다. 매드님 빼고 갈게요.
아니요, 난 건강함.
오케이.
저긴 백업이 아니라 다 죽이고 있어. 여기서 보이는 것.
그럼 여기 넘어오는 애들만 잘 잡으면 되겠다, 이제.
주유소 쪽이랑 그 마하님 앞쪽에 하나 좀 있어요. 조심.
히트형인가?
오케이.
주유소를 언젠가 나오긴 해야 될 텐데. 키 먹고 싶은데 빨리 나오시. 이쪽에는 없는 것 같고 떨어진 애들이. 마하님 쪽에 뭐 있지 않아요?
아니, 이쪽이 없어요. 안 보여요, 지금. 집 다 뒤져 보이는데. 얘네가 경기장 쪽으로 올라갔나 보다.
복싱장이야, 복싱장.
그치, 주황색 옷이 하나 있었거든. 주황색 옷.
주황색 깔고.
엄청 발랄하게 점프하면서 다녔어 여기.
조심해요. 일단 문은 다 열려있고. 경기장 쪽에서 애들 계속 싸우는데. 붙을게요, 경기장 쪽.
이거.
이제 거의 저쪽 정리됐나 보다. 저쪽 경기장도 애들 다.
이제 마무리하러.
아니, 아직도 기절이에요.
몇 팀이서 온 거야?
경기장은 무조건 바깥에서 덮치는 게 훨씬 유리하거든.
아직도 기절이야?
가면 무조건 이겨.
우리 밖에 있어, 지금.
밖에 나온다.
계단! 밖에 나왔다.
다시 밀어넣어, 쏴서. 다 쑤셔넣어, 쑤셔넣어. 들어가, 들어가 이러면서.
실화냐?
지금 현재 AK는 모든 게 다 괜찮은데, 아, 조준점이 거지 같아서 <laughs> 사람들이 안 쓰는 것 같아요. 사배율이 너무 똥이야, 똥.
쨍그랑.
동그라미 붙어있는 그 조준점, 응? 그거 별론 것 같아.
뭐야, 저기 사람.
발견, 사람 발견! SW.
기절. 근데 기절이야. 이 페카도 북쪽에서 나왔거든? 나와가지고 기절시킨 건데, 다른 팀원들 위치 확인이 안 돼.
비드님 그쪽 조심.
응.
이쪽으로 뛰어오다가 기절당함.
얘가 마지막일까? 아니면 얘가 선봉대일까?
잡을게요, 그냥.
네.
얘가 이 건너 쪽에서 날라왔는데?
으이야.
돌아올라서 왔어.
슬그머니 올라가.
그렇지 마요, 뭐 죽을 것 같은데. 총소리.
어디?
발견. 컷.
끝?
끝.
아, 자꾸 BJ 붙어있네. 불편하다. <laughs> 그래서 옛날에는 제가 이랬잖아요. 그 사배율 끼고 보면은 보이는 이 눈금 스코프를 믿고 쏘면 안 된다고. 그거는 말이 안 되는 짓이라고 했는데, 이제 총마다 총마다 스코프 생김새가 달라져가지고 ACOG가 이제 그렇게 쏴도 될 수도 있어요. 쏴도 될 것 같아요. 100m, 200m 고를 때. <clears throat> 차다. 아니네. 박살난 거네. 어?
온다.
물 쏜다?
저기 뭐야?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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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반대쪽인데?
70, 80,
응, 저 80도
집이대,
85, 85, 85.
집.
집, 집. NE, 80.
근데 나 배율 없어서 못 싸워.
집, 주황.
가자! 이대로 그냥 갈 순 없지.
아, 주황빛 왼쪽도 있어.
저기도 있다. 60, 60, 60도
60쪽에. 나무, 와이사 나무. 아, 쟤 뛴다. 오른쪽.
이기죠?
배율 있어서
아, 별로 없어 보이는데?
안 맞잖아.
나 총알 없다.
나 총알 아끼려고 안 쓰고 있어.
5탄 많은 사람.
형 일로 와봐. 총알 줄게.
와, 진짜 대놓고 쏜다, 쟤네. 하나 기절.
옆에도 쏘는 것 같아.
한 명 기절, 한 명 딸피.
이거를 이니시를 걸어?
소극적으로 나올 거야. 그새 붙어야 돼 우린. 네.
감히?
얘네 빨리 정비하기 전에 난 붙어야 돼. 지금 이대로는 못 싸워.
백이 좋다. 들어와, 들어와.
원팩이야?
살짝 오른쪽 능선 타고 올라가. 내가 살짝 왼쪽으로 돌게.
예, 그러려고.
왼쪽이 좀 위험하긴 한데 쟤도 피가 없으니까 붙는다.
2층에.
어디 2층 몇 번째 창문?
라나도.
2층에 두 번째.
뭐야, 차!
왼쪽에서 두 번째.
N방향에 차 굴러가요!
아, 안 닿았다.
굴러와요.
얘네 낙사 2명 시켰어 방금. 얘네 개무서워.
컷.
왜?
기절. 오케이, 클.
저 아래 차.
걔네도 아직 있어?
아니 베리 여기 있어.
없어, 없어, 없어. 나 일단 피부터 채우고.
어, 있다, 있다, 있다. 차 있어. 와, 야야야, 그거 저거, 우, 뭐야, 뭐야, 뭐야. 살려줘. 한 명 붙어서. 왜 내, 두 명 다 와야, 다 와. 마임도 와야 돼. 다 와야 돼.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다 와야 돼, 다 와야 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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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바로.
가는 중.
노명 왼쪽 봐줘, 왼쪽. 노명 왼쪽으로 도는 거 보고. 빨리 자리 고수하고. 마하님이 나 살려줘.
한 명 헤드 형 쪽으로 붙어요.
바로 가자, 바로 살리고.
조심해, 조심해. 핵일 수 있어. 조심해.
나 그냥 오만한 새끼.
저 바로 살릴게요.
미니 쏘는 조심해. 제이 어쩌고, 제이 어쩌고.
미니 수준의 부담.
나이스. 나이스.
끝.
한 명 더. 기절, 기절.
끝, 나이스.
끝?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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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오, 거만한 새끼들.
아, 그냥 여러 명이 썼나봐. 쟤만 쓴 게 아닐 수도 있지.
여기 보정기 있어요. 필요하신 분? AR 보정기?
사배율이당. 사랑해요.
총소리 N 방향 345.
우리 각 안 나요.
그러니까.
언더에 커가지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을 거야.
고배열 없는 사람 있어요?
나. 저 없어요. 아, 나 있다, 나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있어요.
일단 나가고 생각하죠.
저 5탄 구상 필요합니다.
좀 숨어서 먹고 싶다.
나 구상 7개 있어.
여기 너무.
뿌려줘요, 지금 달리면서.
나 드링크 바로 있으니까 뒤에 가져가요.
드링크는 어디 있어요?
진통제 뭐 있어요? 드링크? 나 드링크랑 미니 없네.
이제 드링크 없어요.
난 드링크는 됐어. 5탄, 5탄, 5탄.
형, 카고팔, 네, 줄게, 줄게.
저 집 같은데?
Thank you.
얼마 못 줘.
충분해, 충분해.
저기인데 가면은 우리 못 들어가. 50초밖에 안 남아서 들어가야 돼.
아, 능선에 있네. 300, NW 320 엄청 멀어, 엄청 멀어.
아, 능선에서 그냥.
들어가야 돼, 우리.
아,
엄청 멀어,
나
튀자, 튀자.
진짜.
따라와, 나 따라와봐. 아니야, 아니야, 내가 볼 수 있을 것 같아. 나 따라와봐.
너무 먼데?
아, 잘못 찍었어, 잘못 찍었어, 저거.
아, 자, 자, 여기 같은. 자, 잘못 찍었어, 잘못 찍었어.
보인 뛴다. NW. 나무 세 그루 있는데.
저 airdrop이랑 이쪽에?
걔를 누가 컷하고 있어요, 안쪽에서. 우린 또 컷하는 또 컷합시다. 통다에 통다인 거임.
싸워도 돼?
오케이, 오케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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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싸워도 돼?
쏘지 마, 쏘지
가만히, 지금 가만히 있는데 쟤 돌 뒤에서.
마. 아, 그래?
NW.
우리 쪽.
그럼 같이 쏴, 같이 쏴. 혼자 컷 안 나오고. 아, 보인다.
그래, NW. 아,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기절.
하나는 아래로.
하나 밑으로. 나무 뒤에 있다. 저 초록 색깔 나무 뒤에. 바로 도로 건너니까. 그쪽으로 내려갔어.
쭉가, 쭉가, 쭉가. 전기 와, 전기. 먼저 가서 기다려도 늦지 않아.
아, 그러니까 내가 쬐고 있어. 너희가 뛰지.
보인다.
못 쏘게 쬐고 있어, 계속. 나이스.
컷, 가자.
난 저거 먹고 올게.
저 앞에 공장 300 방향에서 사운드.
죽이러 가자.
295.
W 300도.
뭐야, 우측에서 들리는데?
저 멀리 보급.
응, N 방향에서 사운드 들려. 공장이랑 싸우고 있나봐. 공장이랑 우측이랑 싸워.
확인. 자기장 들어옴.
우측은 안전지대 아니야. 바깥인 것 같아.
뛰어가.
아니다, 안전지대 안쪽이다. 공장부터 잡자.
길 건너 같은데 쟤는.
아니야, 공장 뒤에 있는 집이네.
저 길 건너 엄청 멀리 뛴다 이제. 두 대.
공장 쪽에서 형 보겠다.
많이 우리 너무 개알지예요.
괜찮아요.
아, 저게 안 죽어?
여기 바로 앞에 능선이
이 정도 괜찮은데? 바로 앞에
아니 그게 아니라.
막아줘서.
아, 그래?
네, 도로만 안 넘어가면 돼. 발견? 쟤네 자기장 옆에, 아, 저기서 저기 껴있네.
여기
어디?
여기 딱 이 집에 껴있어.
우리가
딱 주황 색깔.
보인다. 우리 쏜다 얘네.
저기서 못 나오고 있네.
있는 곳은 여기 사람 있다 하지 않았어?
찍어놔봐. 찍어놔봐.
핑 찍어놨어.
저기 있는 거 찍어.
아, 나 쏜다.
정확하게 찍어놨어.
뭐야, 나 기절. 저 조심해.
핑 정확하게 찍어놨어.
쟤네가 싸운 거 아니지 않아?
몰라, 나 어디서 누가 24 쐈어.
노명 걔한테 맞은 거 아닌 것 같은데?
내가 싸운 거 맞은 거 같은데?
걔네한테 맞은 거 아닌 것 같은데? 그 핑이랑 싸우던 애들이 어디 갔어?
갑바만 다 나갔어.
공장 쪽.
여기가 공장 아니야?
몰라, 어디? 그니까.
아까 여기 사운드가 아닌 것 같아.
아, 이쪽이다. 노란색 핑. 노란색 핑 쪽. 노란색 핑이랑 주황색 핑도 싸운 거거든?
여기 사람 있다며. 어디 있어? 여기가
아니야, 저
여기 사운드가 아니어서
공장이야?
여기 있다.
더 한참 더 멀리였어요.
하나 기절.
사운드가.
주황색 핑 하나 기절.
거기 애들 더 있어요.
하나 컷.
어차피 우리 뛰어야 돼. 여기까지 뛰다가
한 놈 더 기절.
좀 맞는데?
와, 개잘 쏜다, 미니.
나도 쟤한테 기절했어.
8배율 미니인가봐, 8배율 미니.
저거 살릴 수 있나? 살리고 있구나.
내가 살리고 있어요. 바로 뛰어. 형 그거 할 시간이 없다.
아, 충분해.
그리고 우리 S 방향에 200도 방향에 보급 떨어짐. 쟤네 못 뛰어와 저거. 뛰어오다가 죽어.
못 들어올 것 같은데 진짜 쟤네들.
헤드 형이 한두 대만 때려놓으면 쟤네 못 살아남아.
뛰어온다. 애들 달린다.
한 두 대 맞추면 그냥 이거 우리 운전중에
이거 커트하자.
얘 발견. S295.
손 S295 선인장 쪽 뒤로
갈겨요, 갈겨.
뛰어온다.
언덕으로 뛰고 있음. 확인? 잘
아니, 숨었어요.
보이면 바로 갈겨.
언덕 뒤로 숨었어. 언덕 뒤로 숨었어.
숨음 뒤로. 얘네가 아까 노란핑 애들이 올라오는 건가 보다.
내 쪽으로 하나 붙어봐. 두 명은 왼쪽 위로 올라가고 두 명은 나한테 붙어봐요.
오케이.
아, 한 명은 나한테 붙어봐요.
나 왼쪽 위로 올라갈래.
두 명이 나한테 붙으면 다섯 명이구나 우리가.
나도 왼쪽 위로.
노명이 그럼 나한테 붙어봐.
가고 있어요 지금 천천히.
왼쪽 위로 올라가는 쪽이 지네들에게 보일 거임.
조금만 기다려.
그러니까 보이고 안전하게 올라가. 견제만 하면서. 거기서 시선 분산 해달란 거야.
갈겼으니까 총 바꿔.
아니 형 어그 나중에 줘. 그거 바꿀 새가 없어.
그래? 씨발.
저 위에서 우리 봤다.
쏜다.
거기서 오른쪽에서 빨리 왼쪽에서 해줘야 돼.
나고
다 죽여, 다 죽여 거기서.
씨발. 딴 데서 쏜다, 딴 데서.
아하. 애답 저거 뭐야? 딴 쪽이랑 여기 이쪽이 거의 아니네.
애답은 저기 형들 푹 보고 있는 쪽에서 쏘는 거고, 스크스는 저기 245도 어딘가에 있어. 불렀고, 3명.
노미 형 오른쪽 아예 크게 돌아야 돼.
노미님 기준 11시에도 있어.
노미 형이.
11시에 2명이에요. 11시라고 말해야 되냐, 저거? 11시. 오케이, 거기에 기절 이제 나머지 11시에 2명이다.
거의 둘 더 있어.
한 명 그쪽으로 갑니다. 기절시킨 쪽으로. 한 명만 가요. 오케이. 뭐야, 한 명 더 있어. 이거 나
아, 얘가 마지막.
깼다, 안 돼, 이거 인간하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아. 일단 살리기 좋은.
나 피 좀 채울게, 헤드야.
끝난 건가? 형 끝났어?
몰라, 몰라. 다 기절했어, 기절했어. 다 기절이야.
일단
스크스가 저 멀리 저기 250도 어딘가였거든요.
그래요. 걔가 딴 팀이네.
딴 팀인 것 같아, 걔가.
나 걔한테 맞아. 구상.
그래?
바로 위로 올라가다가 보면은
얘 헬멧 없죠, 님.
있을 모르겠어요. 깨졌는지 안 깨졌는지.
어쨌든 형 이거 그거 먹는 거 조심해라.
아, 나 죽었다 이거.
저기 260도 어딘가가 봐.
템 괜히 먹었다.
기절하고 저기 보인다. 245도 보이지?
245도 있네.
보여. 체크.
260도에도 있고. 이 둘이 서로 대치하고 있는 건가?
노미 형 손잡아줄 생각해. 엄청 많다 저기. 조심.
3명? 4명? 저 하이에나 때 같네.
와, 툭 빠지는 거 봐.
그리고 쟤 나 봤어. 쟤네 나 봤어. 나무 뒤 저격해본다. 장전 좀 하고.
와, 이거 못 먹고 왔다.
일단 말해, 같은 쪽에.
피했어. 아, 미안 미안. 실수했어.
하나 누워서 마시네. 저쪽 셋. 나머지 둘, 왼쪽 하나.
한 명 기절. 아, 까비.
또 SKS 두 손으로
좀 있어, 노민이 빠질 수 있으면 하세요. 나 뒤에 볼게, 이거. 여긴 안전해.
응, 바로 갈 거야.
가만있어, 가만있어.
딴 데서 구경하면 안 되네.
한 명 살리고 있겠지?
시간 40초.
괜찮아요. 40초 많아. 230도 SW 방향 우리 기준에 노미님.
두 명, 두 명, 두 명.
나무 기절. 나무 하나 기절.
나무 하나 더.
아마 하나 더 있어요. 두 명이야, 두 명. 살았다.
나무 둘 다 기절.
어떻게든 기절시키면 돼. 두 명이 남았어 그러면. 노미님 붙을 필요 없어요.
265도 능선에 있었어요, 헤드님.
아니 우리 뛰어야 돼 노미님.
알아, 알아. 뛰고 있는 거야, 뛰고 있는 거야.
아하.
딴 팀 또 붙었다.
일단 뛰어. 다 안쪽으로 들어와. 안쪽으로 들어와. 그 나무 쪽으로 갈 필요 없어.
SKS 하나 있는데.
님들 위협하는 애들이 있을 텐데. 한 명 남은 거?
SKS 아직 못 잡았죠?
저기 있다. 컷.
컷.
딴 데 봐, 이제.
밑에 조심. 미니 14랑 애들 더 있음. 도로 쪽에.
하나 발견.
뭐야, 팟인데.
220도 방향. 각도 남스나 해볼게. 지금.
자기장에서 제일 가까운 초록색.
하나 기절. 저 자기장, 저 도로 쪽에 가까운 저 오아시스 나무에 있음.
220도? 220도?
그쪽 방향. 내 왼쪽에 하나, 그리고 도로 쪽에 있는 게 라스트들인 것 같아.
노미님 195도 쪽.
조용히 해.
그 초록색 나무 그쪽. 200 그쪽. 그 집도
굉장히
보인다,
하나 기절.
움직임이 패기로운 게 얘네가 정답인 것 같은데?
보인다, 보여. 저기 SW랑 120, 200도랑 싸우는 것 같은데?
지금 황타 터진 데도 하나 더 있고. 얘 각자인다. 밑에 능선에 자리 잡았다.
하나 기절, 수류탄.
그쪽 하나 더.
보인다, 저 중앙.
나 왼쪽으로 크게 돈다. 내가 중요하네.
내가 여기서 계속 어그로 끌어줄게.
왼쪽 도는 중.
나 위치가 안 좋아서 어그로밖에 못 걸어 지금.
헤드 형 쪽으로 붙어줄 거로.
근데 내가 이상한 데 쏘고 있을게.
저 개피인데? 까비.
하나 더. 둘 기절, 둘 남음.
나무 쪽에 하나 더, 나무 쪽에 하나 더.
두 명 기절시켰어.
4명 남은 거야, 근데.
나무 쪽에 둘.
아, 야, 수류탄 넣어. 수류탄 넣어.
노미님 그 바로 앞에 거기 둘.
라스트 하나.
아, 여기. <laughs> 사이다라.
나이스.
오랜만에 재밌었다, 사막맵. 많이 싸워서. 아, 쫄깃쫄깃 하잖아.